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난초가 수정 중투예요. 자, 한번 볼까요? 네. 중투로 보겠죠. 수정 중투, 수정으로. 또 모촉도, 아, 그게 노대가 생겼네. 네. 치마잎이 벌써 말라가지고 노대가 생겼네. 자, 올해 지금 이게 산에서 내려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제가 산채를 한 게 아니고 산채품을 제가 지금 구입, 구입난초거든요. 자, 이게 수정, 예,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예. 예, 수정 중투의 그 특유의 수정 색깔이 보이죠? 예, 예, 보입니다. 아주 튼실하게 나왔어요. 이게, 이거는 조기 차광을 안 한 것이고 제가 실험용이거든요. 이쪽 한쪽은 이렇게 조기 차광을 했어요. 예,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색이 엄청 멀때같이 키가 엄청이 컸어요, 이게. 자, 이렇게 해볼까요? 컸어요, 이렇게. 예. 키가 많이 컸어요. 이게 우회로, 우회로밖에 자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왜 이렇게 우회로 자랐을까요? 이게 은박지인데요. 이걸 갖다 씌워놔 버렸거든요, 이렇게. 신화가 올라올 때 바로 이렇게 조기 차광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게. 제가 실험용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키가 잘 커요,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컸어요. 자, 중대 수정 매력이 나오죠. 그리고 이것은 차광을 안 시키고 그대로 지금 키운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아, 좀 이렇게 아주 수정, 수정체다운 거예요. 뭐, 이제 면모가 보이죠? 면모를 갖춘 것 같아요. 이렇게.
대나무 밭에 그 죽순 나오듯이 아주 튼실하게 나와. 우리 애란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게 죽순 신화를 원하지 않습니까? 떡잎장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예닐곱 장 칠, 팔 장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예. 예, 수정 중투의 매력이 저기 면모를 완전히 갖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실험용인데 이거, 이것은 조기 차광을, 차광을 이렇게 안 시켰고 이쪽 것은 이렇게 차광을 시켰어요. 이렇게 이렇게 차광을 시킨 거예요. 은박지로 차광을 시킨 거는 이렇게 키가 크면서 노랗게 지금 나옵니다. 그래서 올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햇빛을, 햇볕을 말복 전후에서 처서 정도 가까워서 이거를 좀 벗기려고 합니다. 제가. 그때 가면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수정 중투인데요. 이게 산에서 내려온 지 얼마 안 된, 한 작년, 재작년에 내가 구입을 했는데 아주 싸게 구입했어요. 크게 아니도 않고. 근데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신화를 차광을 안 시킨 거고 이것은 차광을 시킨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실험용으로 한번 해봤는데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그때 이제 한번 보면은 다시 또 동영상으로 얘기해가지고 이 얘기를 한번 나눌 거 합니다. 아, 수정, 수정, 수정체가 보이죠, 이게. 예. 아, 이제 발, 앞으로 이게 발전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올해 두 촉이 지금 나왔거든요. 양쪽으로 이렇게. 예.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쪽 고치를 차광을 시켰더니 이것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차광을 안 시켜버렸어요. 나온지도 모르고 신화가 쭉 크길래 그냥 놔뒀거든요. 근데 지금 아주 차광 안, 안 시켰는데 잘 지금 수정체가 보여요. 수정 중투의 그 매력, 면모를 지금 갖춰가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쪽 고치 차광 시킨 거 이것을 올 가을에 다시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아, 여기, 여기 보세요. 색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예. 여기치는 차광을 안 시킨 거고. 아, 아우, 저 이쁘다. 올 가을에 다시 한번 올릴게요. 감사합니다.